왜 이름이 현대종합설비예요? 뭔가 요즘 일부러 또 젊은 느낌의 이름들을 많이 쓰시니까.
어, 일단은 저희 사장님이 저희 아버지시고, 그래서 그대로.
아! 아빠 밑에서 이러는 건 어때요?
<laughs>
그저 웃지요. <laughs> 아버님께 한 말, 한 말씀 하세요.
얼른 은퇴하세요. <laughs>
그러면 이 현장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근데 얘도 에피소드가 있어요, 사실.
네.
여기까지가 원래 세탁실이에요.
어, 어, 네.
이제 환기 시스템 전열 교환기 배관이 여기 있어가지고 이 단차로 할 계획으로 현장에 들어왔는데 철거를 해놓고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죠.
응. 응. 네. 음.
그래서 이제 의도한 것처럼 하자.
단을 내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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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디자인을 넣으셨구나.
그쵸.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거든요.
아,
네.
오! 오!
딱 세탁기 들어갈 수준.
세탁기 딱 들어갈 자리만 남겨두시고 도어로 싹 가리셔가지고 지금 주방은 하나의 벽 같아요.
네. 그쵸. 네. 그쵸.
여전히 또 예쁘게. 이것도 필름 작업?
그쵸. 그리고 저희 고객님께서 빛 새는 게 안, 아쉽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<laughs> 제가 이렇게 이쪽도, 네.
네. 저는 여기 이제 빛이 안 새고 필름을 하나 더 덧대주셨어요.
그쵸. 이쪽은 이제 어, 팬트리.
아, 와, 수납. 오, 여기는 어떤 용도예요?
그쵸. 수납이 엄청 이제 갓난 애기가 있어가지고 애기 용품 엄청 많이 드신다고.
네. 아이가 다 커도 이런 수납은 너무 유용.
그쵸.
소형 가전들 되게 많으니까.
그리고 디테일이라면 얘부터 얘 기둥, 문, 기둥 다 사이즈 똑같이 맞춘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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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디자인으로도 제, 되게 좋은 효과예요. 좀 멀리서 봤을 때 분할선이 있는데도 딱딱딱 똑같이 떨어지거든요, 지금.
이제 냉장고가 없잖아요. 냉, <laughs> 냉장고.
네, 그러게 냉장고가 없네. 어?
<laughs>
<laughs> 여기 공간이 꽤 넓어요? 그럼 여기 이제 냉장고, 김치 냉장고.
그쵸. 냉장고 세 통에 이제 뭐 이런데 그냥 와인셀러, 곰솥 이런 거.
아, 지금 주방에 도어만 보이시는데 다 있을 게 다 있는 완벽한, 예, 미니멀 주방이었습니다.
네. 네.
대표님, 여기 조명 들어가 있는 거예요?
아, 요거요? 여, 여기서 터치 누르면 되나요?
아, 네. 오, 네.
됐나요? 그리고 꾹 누르면 밝게 올라갔죠.
그렇다면 이제 마루 얘기 조금 더 이상 <laughs> 실장님 덜 괴롭히고 마루 얘기 한번 해주시죠.
네.
스퀘어 팔백 그 한솔 저희 제품을 이번에 두 번째로 시공하셨어요.
네.
연거푸 선택하신 이유 있으세요?
음, 지금 상황에서는 대체할 마루가 스톤 마루 중에 다 초대형이어도 육백에 천이백 직사각이잖아요.
음. 아니면 육백에 육백?
그쵸. 육백에 육백. 그러니까 그 애들과는 또 차별화돼 있지 않나.
음.
그래서
실장님 여기가 지금 몇 평이죠? 네.
삼십삼 평 여기.
삼십삼 평이요?
네.
사실 저희가 그 팔백 개발할 시점에 이 삼십삼 평 일반적인 거실 가로 세로 사이즈를 두고 육백, 육백 그리고 팔백에 팔백 제품을 붙였을 때 이음새가 몇 개가 더 생기나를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는데 저희가 한 그 삼십삼 퍼센트가 확 줄더라고요.
음. 음.
이음새라고 하면 이 선이죠. 이 선을 싫어하시는 트렌드가 되게 오랫동안 계속되고 있는데 팔백에 팔백 곱하기 정사각형 제품으로 확 이음새를 줄이실 수 있습니다.
음. 네.
색깔은 어떠세요? 총 저희가 네 가지 색깔 나오고 있는데 이 마테라베이지 제품을 주로 많이 사용하고 계세요.
이게 마테라베이지가 샘플은 많이 누래 보이거든요.
네.
근데 실제로 큰 한 판을 가져오면 결도 세지 않고 딱 제가 좋아하는 심플한 컬러도 강하지 않고 딱 컬러나 크기나 다 만족합니다.
네. 음. 음.
그리고 콘크리트화이트 한솔. <laughs>
한솔 홈입니다. 한솔 홈.
네.
늘 한솔 홈을 완성해 주시는 게 주방 한솔, 바닥 한솔, 벽 필름 한솔 <laughs> 지금 다 한솔로 마무리해 주셨어요. <laughs> 한솔홈데코 대표님 보고 계십니까?
<laughs>
<laughs> 이번 현장 실장님 잘 마무리 되신 것 같아서 축하드리고, 예, 고객님도 잘, 예, 새로운 집에서 입주 잘 하셔가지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릴게요. 한솔!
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